얘들아!
Why?
야.
꿈을 이뤄줄 거야 내가.
뭔데?
어?
원래 내가 시급으로 주잖아?
응.
오늘 1분타워 먼저 미션 성공하는 사람부터 바로 퇴근할 겁니다.
예!
타워 올라가는데 1분이 안 걸리는데 올라가면 퇴근하고 원래 월급을 받아. 이게 바로 꿈의 직장 아닐까?
와우.
집사님, 나 여태 했던 컨텐츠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
야.
<laughs> 내가 팁을 알려줄게. 이거 빠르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나 봐봐. 하고 톡 톡 이렇게. 아야.
빠르게
뭐야?
그냥
떨어지는데?
이렇게 ladder flick이라는 기술로 빠르게 올라올 수 있어.
올라가자.
그거 괜히 따라하다가 더 느려져요.
맞아, 나 그냥 알아서 할게.
아유, 안 돼.
뭐 알아서 오겠지. 봐봐.
아!
야.
이거 이렇게 매달리고 이렇게 한 번에 갈 수 있어.
허이!
오, 뭐야, 떨어져?
오!
<laughs> 안 되는데요.
나 배치기 됐는데?
안 되는.
화면을 옆으로 하면서 탁 놓을 때 점프가 되는 거야. 이렇게 빠르게 하면은
아. 아.
이렇게 되는 거야.
멋있다.
와.
역시 1인자답다. 자, 그럼 우린 그냥 올라갈게요.
우리 그냥 가자.
아!
아! 멜로 뭐하냐?
<laughs> 그냥도 못 올라와.
아!
이거 사다리 밟을 필요 없이 바로 위로 올라오면 되고, 이렇게 지름길로 인코스, 인코스, 무조건 인코스.
아.
원래라면 이렇게 가야 돼. 근데 빨리 가는 법이 있어요. 이렇게 매달리고.
따라라라란. 네.
음.
오늘의 속담 집사도 타워에서 떨어진대.
왜 저래?
얘들아 그냥 가자.
아, 그래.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저걸 타냐?
네.
자, 이거 한 번에 회오리하고 바로 여기로 꼬리 나면 끝이야.
그러니까.
예!
객관적으로 우리 중에서 꼴등 실력이 누구예요?
멜로우야. 나.
<laughs>
오케이, 멜로는 1분 만에 도착하는 거 인증하면은 퇴근.
1분 안 돼!
1분이 이게 목표 아니야?
진짜 늦게 올라와도 47초로 안 넘어가.
그건 너잖아!
맞아.
자, 어쨌든 멜로는 1분, 또이 도착 시간은 50초, 로이는 45초.
응. 오케이.
아, 오늘 퇴근 못하겠다. <laughs>
아, 1분 더 걸려, 이거!
<laughs>
집사는?
저는 40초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
안 찍었네. 그치?
저거 봐, 저거.
과연 나 진짜 처음 퇴근하는 사람이 누구일지 너무 궁금해. 하자!
저 누나는 안 돼요.
<laughs> 멜로우 떨어지면은 다시 찍으면 돼.
<laughs> 아, 망했다. <laughs> 잠깐만, 망했다.
아, 나 좀 늦은 것 같은데? 뭔가 흐름이 좋다, 흐름이 좋다, 흐름이 좋다.
아, 여기 안 돼.
아, 망했다.
아우씨.
<laughs>
<laughs>
에헤헤. 여러분 너무 가혹한가요?
네.
아, 말도 안 돼,
네.
속도 다시, 기록 다시 돼?
이거.
어떻게 안돼! 아, 나 할 수 있었는데.
어.
여러분 저 성공했어요.
아, 에바.
<laughs>
뭐야, 집사님 30초 해라, 솔직히.
아, 근데 30초는 절대 못해 나.
그런 게 어딨어, 되게 해.
그럼 이건 어때? 38초.
35초.
아니, 절대 안 된다니까.
한 개에 도전하라.
그러면 35초 밑으로는 절대 안 되고 35초 때 어때?
오케이.
집사님 저 40초에 가능해요.
가능해요?
네, 전 가능해요.
와, 멜로 귀엽다. 약간 아장아장 하는 것 같아.
똥 싸는데? 아장아장 하는 게 아니라?
아, 냄새.
<laughs>
아! 말 시키지 마, 니네.
야, 기저귀 갈자.
나한테 말 시키지 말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 야, 멜로. 어! <laughs>
어디?
성공했어?
어, 멜로 성공.
안녕!
안녕.
사요나라 보크로 베이비.
<laughs> 도착! 예!
몇 초야?
9초!
<laughs>
49초?
아!
와.
로이드 퇴근!
또 퇴근해 그러면.
아니 나 이거 안 돼요.
<laughs>
<laughs> 마지막에 왜 안 되는데?
로이님 40초 된다고 했으니까 꼭 40초 도전해. 난 먼저 갈게.
<laughs> 나 느낌이 쎄하더라.
<laughs>
잠깐만, 로이가 45야 40이야?
45였는데
40이요.
어.
집사님 저 40초 될 것 같아요 이랬어.
<laughs>
<laughs> 잘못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어.
안녕. 수고.
안녕.
잘가.
어.
아 입이 방정이야 내가 볼 때. 아 왜 40초야. 아
저도 레드 플릭 뒤로 빠지고
40초! 40초! 40초.
40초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40초 안 진짜. 에?
40초를 넘으면 안 된다고.
아이 왜 그러세요 진짜요.
39점 몇 초 해야 된다고. 일로와.
<laughs> 형 그거 무리 됐어요.
<laughs>
그거 무리. 와
오케이! 37.131!
35초 아니었어요?
그거는 안 돼요. 내 진짜 그건 절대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와, 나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안 돼요.
됐어요! 39초! 39초 집사님!
가세요, 그러면.
<laughs>
나 혼자 도전해야겠다. 아. 아니, 내가 가라고 했지만 진짜 다 가버리냐? 어? 뭐지, 이곳은? 슉, 잠겨있다. 헐, 스피드 코일? 내가 비밀번호 금방 알아보고 올게. 아, 이렇게 칠 수 있구나. 비밀번호 0216. 찰칵. 와하! 예! 아, 이 기록들이 이 스프링을 써서 낸 기록이구나. 어쩐지 물리적으로 절대 불가능해, 이 기록은. 오! 이거면은 무조건 달성하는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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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겁나 빨라. 호, 호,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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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다. 점프맵 고수 집사가 그렇게 할 수 없지. 나 정직하게 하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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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엔 너무 잔실수가 많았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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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걸리냐. 아! 아, 이거 해보니까 점점 실력이 늘어나는걸. 좋아, 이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